안녕하세요. 민경장군의 개그우먼 김민경입니다. 네, 오늘 아주 울긋불긋하죠? <laughs> 왜? 오늘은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네, 어디서? LG. <laughs> 오늘 빨갛게 입었잖아요. LG. <laughs> 네, 아니 사실 LG에서 어떤 제품일까 궁금하시잖아요. 근데 요즘 결혼할 때 꼭 사가지고 가는 것이 빨래 건조기 그리고 식기세척기예요. 제 주변에 있는 결혼하시는 분들이 해서 간다 그러더라고, 시집 갈 때. 그래서 그게 얼마나 좋길래 이게 필수품이 되었는지 제가 오늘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고예요. 광고인데 솔직히 뭐 저는 식기세척기를 한번 써본 적이 없어요. 평상시에 먹는 이제 그 그릇에다가 깨끗하게 씻기는지 확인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음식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핑계가 아니라 그렇잖아요. 깨끗한 그릇을 씻을 필요가 뭐가 있어. 어떻게 확인을 할 거야. 기름도 좀 묻어 있고 이래야지. 그쵸? 네, 그래서 맛있는 거를 잔뜩 시켜가지고 같이 우리 식구들이랑 같이 나눠 먹고 깨끗하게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푸짐하죠? 네, 보기만 해도 푸짐한. 점심 때는 중국 음식이지. 급할 때 쫙 먹기 편하니까. 자, 이렇게 짜장. 지금 사무실 전체가 다 중국집이에요. 네. <laughs> 왜? 중국 음식이 냄새가 세잖아. 그러다 보니까 한 곳에서 중국 음식 시키면 이거 뭐지? 하고 괜히 땡겨가지고 다 중국 음식 시켜 먹는 거 뭔지 알죠? 우선 나눠주는 거는 된 것 같고, 지금 위층에도 다 이거 먹고 있거든요. 오늘 중국집 제가 다 씻어서 그릇 보내드릴 거예요. <laughs> 네. 우선 요 남은 거는 제가 먹을게요. 남았으니까 먹는 거야. 안 그랬으면 안 먹었을 텐데. 맛있네. 우와, 진짜 먹을 때가 좋았다라는 <laughs> 말이 있잖아요. 아, 진짜 먹고 난 다음에 설거지 이렇게 쌓여있으면 진짜 막막할 것 같아. 아니, 심지어 지금 아까 이게 여기다 밥을 볶았더니 눌렀어. 아우, 이거 진짜 설거지하기 너무너무 귀찮잖아요. 그렇다면 네, 식기세척기는 얼마나 강력하게 <laughs> 이거를 씻어주는지 제가 오늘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먼저 제일 먼저 넣을 거야 나는. 아우, 나는 이거 진짜 손에 너무너무 싫어. 아니 이제 또 광고다 보니까 제가 또 확실하게 또 여러분에게 말씀드려야 될 게 있는데, 유니스트 울산과학기술원에서 실험한 결과 손설거지를 할 때보다 이 식기세척기 썼을 때 신체 에너지 소모량이 82%가 감소된다고. 그럴 수밖에 없죠. 이 많은 설거지를 내가 아우 담궈가지고 불려가지고 씻어가지고 헹궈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식기세척기로 하면은 그냥 넣어놓으면 끝나는 거니, 이건 당연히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편해서, 요즘에는 주부님들만 설거지하는 게 아니잖아요. 남편분들도 많이 하시고 아이들도 많이 하는데 진짜 모두가 이 식기세척기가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너무너무 들거든요. 우선 봐야지. 그쵸? 말만 해서는 몰라. 말로는 뭐 깨끗하게 돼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게 안 되면 우린 거짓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반은 제가 설거지를 하고요. 반은 세척기에 넣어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건 우선 <laughs> 내가 하기 싫은 거니까 세척기에 넣고, 아, 이거 진짜 중국 음식이다 보니까 이거 기름기가 엄청나네. 아, 진짜 우선 <laughs> 설거지하기 쉬운 거. 아, 쉬운 게 없다. 쉬운 게 없어. 아, 하려니까 정말 또 짜증났어. 아, 설거지 하기 싫어. 아, 진짜 싱크대 앞에만 가도 왜 그릇을 이렇게 할 때마다 허리가 시작하기 전부터 아파요. 어? 아, 우선 해야 하니까, 예, 비교를 해야 하니까 제가 한번 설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저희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 이야, 이렇게 생겼구나. 아니 여기 보면 요 날개 있잖아요. 요 밑에도 날개가 있는데 여기 토네이도 세척 날개라고 입체 물살로 깨끗하게 된다 그러거든요. 이게 물살이 쫙쫙 나오면서 이게 입체 물살로 깨끗하게 되는 건가 봐요. 여기다가 접시, 그릇 이런 거 넣으면 되잖아. 이거 봐, 이거 기름때 이거, 아우 정말 일이야 일이야 이거 다. 자, 접시 넣고, 이게 뭔가 살균 작용이 된다는 거에 있어서 너무 좋거든요. 여기 스팀이 있어요. 이게 스팀을 누르면 100도씨로 13종 유해 세균을 바이러스 99.999%를 제거해 준대요. 야, 그러면 뭐 거의 끝났지. 어느 정도 세균이 닦여졌는지 알 수 없는데 살균을 하니까, 스팀으로 살균을 하니까 그만큼 깨끗하다는 거. 전원을 누르고, 놓고 이러면 끝이야. 아우, 저는 이 싱크대에 이렇게 그릇이 쌓여 있는 것만 봐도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아, 진짜. 야, 해봅시다. 예. 저희 어머니도 식당 하시니까 그 식당용 식기세척기를 쓰시는데, 아우, 진작에 쓸걸. 아우, 너무 편하다 그러시더라고요. 진짜 필수품이야, 필수품. 아, 나 허리 아파. 이게 싱크대 높이가 또 나랑 안 맞으면 이게 설거지 하는 게 너무 힘들다고. 아우, 힘들어. 진짜 오랜만에 설거지 했나 보다. 야, 와, 이건 하고 있네, 아직. 그러면 세척기는 돌아가게 놔두고 전 또 다른 일을 봐야 되겠습니다. 헉, 다 됐나 봐. 어머, 자동으로 열려. 손이 이제는 핸드로션 없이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겨울에 건조하기도 한데 설거지했더니 손이 거칠거칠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느낌이. 이제 식기세척기 안이 건조가 됐으니까 제가 한번 꺼내볼게요. 오, 대박. 와, 와, 정말 세상 살기 편해졌다. 와, 이게, 자, 우선 건조까지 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그릇 담아두는 곳에다가 바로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제 거는요 지금 아직도 이렇게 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져요. 이게 물 마르는 것도 일이거든요. 이렇게 그릇 이렇게. 이야, 와, 이 광고라서가 아니라 정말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까 보셨죠? 여기 눌러가지고 저희가 아, 나 이거 정말 설거지하기 싫어했던 부분, 아, 깨끗해졌어요. 정말 나 너무너무 좋아. 나 너무너무 좋아. 좋은 거 느껴지죠? 와, 나 표정으로 거짓 못하는 거 아시잖아요. 야, 나 진짜 너무 행복하네. 너무 행복해. 왜 보통 설거지를 많이 하면 그러시잖아요. 아우, 손목 터널 증후군 생길 것 같다고 막 얘기하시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그냥 넣어놓으면은 지가 다 알아서 말라서 나와. 아, 너무 좋습니다. 안 되네요. 아무리 사람이 막 이렇게 하는 거 고생스럽고 힘들고 아닌 것 같아요. 식기세척기 네가 이겼다. 너는 못 이기겠다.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나날이 발전하는 식기세척기 더 발전하겠지만 지금 이게 최고거든요. 아, 더 이상 발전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만족하는 흡족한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경험해보세요.